어?
자, 저거 다 사오시고.
네, 잠깐만요.
네.
에,
오늘 뭐 좀 나올라나?
나 오늘 럭 세 줄 뽑았어, 30%. 이벤트 반지.
와우.
어.
크크크. 뭐냐, 뭐냐, 뭐뭐뭐뭐 뭐냐. 뭐부터 가?
<laughs>
딘켈?
좀 캐리지.
<laughs> 모여있나?
네.
이,
잠깐만, 해도 뭐야?
어, 그거 좀 거슬려.
안 봐도 돼?
돈 주고 맞는데.
이야.
그냥 뭐 flex 하는구만.
그럼요. <laughs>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갑니다.
그 링크에 전사 링크랑 그거 넣어.
응, 응.
저기 코어도 자동 회복 그거 넣어.
그거,
가겠습니다.
깨주세요.
잠만요.
깨주세요.
네.
나 일단 마지막이었어.
가시죠.
응,
깨주세요.
아, 우리 그냥 생존으로
응, 우리.
아, 생존, 생존.
연막.
전사 링크 넣었지?
응, 어, 넣은 것 같아.
네.
어.
넣었나? 몰라, 몰라.
너는 안 넣어도 되지 않아?
그 다음에, 여기 그건가?
렉 오지. 아, 잠깐 렉이 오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점프.
아, 일단 무적 돌렸어.
어, 아, bind 혹시.
지금이었어.
어.
렉이 오죠. 렉이 오죠. 잠깐만.
일단 무적이야. 어, 어, 음.
렉이 오지게 걸려.
나 때문에 없지? 아, 나 아까
내가 해줄 걸 그랬나?
그냥 지금 렉이 걸리는 것 같아. 여기도 그래. 어, 여기도 좀 그래.
어씨.
그냥, 그냥
아야, 아파요.
lag. Sniping.
스나, 스나, 스나.
어, 오랜만에 아주 또 짜릿하구만.
검기.
검기요.
여기요. 스나도 됐어요.
오, 스나 이거.
뭐 블링크 렙업 많이 시켰더니 완전 오래 떠 있는다.
야, 뭐 하나 구했지요?
오, 어, 어, 그니까.
블링크 만렙 시키면 좋아.
공격 돌려주고.
오, 더스크 때 진짜 좋겠다.
아야. 점프.
아파.
왜 갑자기 때려? 나름 꽤 오래 버텼어.
점프.
점프. 죽어 있으세요.
스나.
스나.
스나도 와요.
스나, 스나, 스나.
검기.
검기요. 오른쪽으로 붙어.
자, 6초 쓸게요.
네. 스나, 스나.
하나, 조심하세요.
아이씨, 맞았잖아.
그 다음에 누가 bind 이어요?
제가 bind요.
예.
잡았는데 왜 안, 어? 왜 안 잡혔어? 나 잡아줘.
내가 잡았어, 잡았어.
잠깐, 제가 잡을게요. 아,
어, 스나, 스나. 어.
미안해. 뭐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해도 안 빠졌어.
괜찮아, 괜찮아.
어?
타이밍 안 맞았나 본데?
하나요?
어이씨. 맞았다.
<laughs>
<laughs> 반응 속도 늙었어. 검기요.
검기요.
망이네.
아,
죽어 있으세요, 죽어 있으세요.
<laughs> 나 아직 해도도 살아있다고?
아, 그래.
오호.
3분만 버티면 끝나요.
좀만 버텨봐, 좀만.
애들 잠수.
이봐.
야!
점프 스나!
야! 아!
와!
안 돼. 아, 리트 한 번에 20분 남았으니까.
한번 할게요.
나 어때, 오데카.
오데카? 자존심 상해.
팔라딘 근데 사냥은 어때요?
사냥 그냥 단순해요. 그냥 약간 아델 느낌?
아, 아.
망치 돌리기.
그냥 뭐 그거 그 찌고미 발사대는 너무 공들여서 안 키워도 돼요.
맞아.
어, 그럼 나 팔라딘 할까?
하는데는
팔라딘 진짜 장점.
안 죽어?
안 죽어.
그냥
그 수호 전기줄 있었을 때 있잖아.
어,
그거 지져줘도 안 죽어.
지져주면 이제
<laughs>
우와,
따뜻하다 이 느낌.
어, 맞아. 아, 뜨겁네.
백사에 남았구나.
아, 따뜻하네.
응.
자, 들어갈게요.
잠만요.
네.
가시죠.
어.
버프 올릴게요.
네.
음악 바로 깔고.
Bind 제가 할게요.
예. 죽어!
아, 저 왜 이렇게 메타를 천천히 내려?
그러니까, 킹받게.
많이 깠어요. 아까보다 더 깠어.
아,
아까 내가 첫 끝뒤를 잘 못 박았어.
가운데.
와.
숑.
잠깐만, 나 바로 두 번 더 날고 와야 되네.
천천히.
스나.
좋아요.
쭉! 죽어있어.
점프.
아우, 여섯 번 더 날고.
아씨, 나 해도 나갔는데? 아, 혼란 걸렸구나. 매혹 걸렸구나.
대상이야.
얘 매혹도 있어?
여기 매혹인가 뭔가 그 있잖아. 그 매혹이 아니라 그.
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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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아, 엄기, 엄기, 엄기.
쫄랄랄랄라.
오,
어우씨, 사람이랑 같이 맞아서 해도 까야네.
어,
야!
다 맞았네.
와, 대박.
와우.
패턴 좀 괴랄합니다. 6차 쓸까요?
네.
언제야? 언제 써?
아무렇게 해놨어.
<laughs>
뭐 썼네?
응.
어우, 주사.
Bind 이어줘.
어, 오케이, 오케이.
아,
6딜 남았어요, 6딜.
이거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 이가 안 죽고 평타 친다는 가정.
<laughs> 평타 치고 있음.
아,
<laughs>
대박.
몇몇, 스나, 스나, 스나.
어, 스나, 스나, 스나. 아이씨, 맞았잖아. 살려주셈.
어, 내가
살려주세요. 나도 나갈래.
아, 나 해커 언제 까였네?
<laughs>
검기.
어, 검기, 검기. 쭉 붙어야 돼.
엄기.
형 그냥 생존기 쓰세요.
어, 생존기로 6차 써, 그냥.
네.
예.
어?
<laughs>
<laughs> 매라고 하지 않았나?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어, 야, 나 간다.
운동하라고.
아이, 안 갔다.
아니, 이걸 또 그냥 가는
어씨, 나 왜 죽었노?
검기.
포카칩 타임.
똑같이 많이 해요.
말해줘.
나 쿨 돌았어.
아.
술 안 돌았어?
<laughs> 자, 오리진 그 다음 차례 누구야?
돌았어요. 안 돌았어. 메인이.
아야, 없어?
박으세요.
네.
스나와요.
와,
여기 있어. 연막.
Bind 혹시 되신 분?
제가
바인드 좀.
내가!
어, 나이스.
아, 슈발탱.
안 돼. 이러면 1극 더 봐야 돼.
이게 죽어 있어야겠다.
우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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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자,
와, 저 3명 나오는 거 진짜 무섭다.
응.
30%? 이러면 스나, 검기.
야, 검기, 검기.
오리진 박으면 끝나요.
네.
깨라라라라라, 스나!
스나와요.
아, 슈발 맞았어. 아, 미쳤네, 이거.
형, 이거 무조건 써야 돼.
무조건, 무조건 써, 무조건.
네.
스나?
하나.
와,
아, 슈발 맞았는디요?
다음에 죽을 때 무조건 써야
난리 났누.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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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여유롭구만.
그러게. 저거
스나와요.
아,
쪼라락! 아, 맞았잖아.
지금 기다릴 거야?
이 오리진 오면 끝나요.
이 오리진 16초긴 한데 극딜이 같이 없어서 안 끝나.
나요?
쪼라락! 스나, 스나, 스나.
아무나.
6차 있는 사람 하나 거세요.
없어요.
스나, 스나, 스나.
스나.
아이고야.
이거
형 고마워.
걸렸나? 아.
<laughs>
왜 안 걸리네.
스나.
아, 하나.
스나, 스나. 6차 그냥 위험하다 싶으면 그냥 무조건 써, 무조건.
나 지금
아! 오.
<laughs>
나이스.
아씨, 너무 아픈데?
<laughs>
아씨. 44초 남았어. 저항. 저항 끝나면 바로 할 거야.
94초요?
응?
좋아.
점프.
점프! 이쪽으로. 아,
나 피가
아이고, 갔다.
괜찮아, 괜찮아.
아하.
아까워라. 괜찮아, 그냥 해.
아비.
아, 진짜 아까운데? 지금 이거.
이제 끝났는데?
<laughs> 그니까. 이제 끝나는데.
깨, 깨, 깨. 깨야 돼요.
깰게요.
응. 나 없어.
모자랄 수도.
안 모자라, 안 모자라. 충분히.
된다, 된다, 된다.
오케이.
알겠어. 오, good good.
까비, 까비.
된다.
괜찮아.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까비, 까비.
괜찮아.
근데 어차피 좀 더 세지면 금방 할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커포링!
카포링!
나와라이.
안 떴어.
아니야.
안 떴어. 자, 블링크 준비!
아,
3, 2, 1, 발사!
발사!
어?
벌써.
갑시다.
나 블링크 탄 거임 이거?
안 가.
아, 이거 사람이 아닌데? 이거 블링크 여기 뭐야?
먹어, 먹어. <laughs>
어,
아, 나 블링크 여기야.
아, 어디야, 어디야.
어쩌라고.
여기 있었어?
여기,
아니,
<laughs>
어.
버그인데?
이런.